활동 처음에는 아이들 키우면서 주변에 이제 아이들 엄마와 친교를 많이 맺고 음식도 나누고 이런 그런 좀 정이 넘치는 그런 활동들, 생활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제가 사는 집 주위에 이제 공원의 문제점을 발견하면서 본격적으로 그런 운동 같은 것을 시작을 했습니다. 네. 마을을 좀 마을 살고 싶은 마을, 가고 싶은 놀이터 만들기 그런 모임들을 하게 됐죠. 그때까지만 해도 그런 어떤 공공성을 가진 활동을 그렇게 해본 경험이 없었어요. 그런데 문제의식을 가지고 혼자서는 안 됐는데 이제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모여서 힘을 갖추게 되니까 일이 이루어지고 동네에서 아이들이 행복해하고 또 동네 사람들도 하니까 되네 이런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일단 저 자신부터 변화가 됐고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한테 그런 생각들을 좀 심어주게 된 것. 그런 게 좀 변화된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네에서 여기저기서 또는 옆 동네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됐고, 직접 그런 활동가로서 막 이제 그 뒤에 하지는 않았지만, 이제 생업이 있으니까 하지는 않았지만, 그래도 이제 동네에서 좀 적을 두고 어떤 단체나 뭐 어떤 기관에 또 뭐 회원으로 등록도 하고 하면서 같이 참여하고 그런 생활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어른이 된다라는 게 그냥 나이 먹어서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저도 아이들 수준 눈높이로 같이 성장을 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유치원 때는 유치원 그 시각으로 또 여러 가지를 보게 되고 초등학교 때 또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들이 그 성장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한 발짝 앞서 나가면서 같이 이렇게 친구가 되기도 하고 또 부모가 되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같이 성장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